현실을 직시한다라는 건 뭐냐면요. 여기에도 내간한다라는 표현을 써놨는데요. 그 현상을 바라보는, 그러니까 이제 그 절망적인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 절망적인 상황들을 바라보는 내 마음의 자세입니다. 내가 칠흑 속에 있을 수 있어요. 칠흑 속에 있다라는 게 인지가 되면 그 다음에 빛을 찾으려고 할 겁니다. 스스로를 정확하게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건 그 다음에 방향을 잡을 수 있는 주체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선도에서는요, 0점을 회복한다라고 합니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0점 회복. 0점 회복. 제가 제일 비유를 많이 드는 건데요. 저울 있잖아요. 몸무게 다는 저울. 저울에 올라가기 전에 확인을 해야 돼요. 이게 고장이 났는지 안 났는지. 그리고 이게 지금 0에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근데 그걸 확인을 안 하면요, 5kg가 더 오버가 됐는지 1kg가 더 오버가 됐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죠. 0점을 회복한다라는 건 뭐냐면 정확하게 시작점을 찾는 거예요. 인정한다라는 거죠. 인정. 인정을 해야지요. 남 탓을 안 합니다. 내가 지금 이 칠흑 같은 절망적인 상황을 받아들였을 적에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은 그래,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든 상황이야 라고 인정을 하면 거기에 빠져가지고 포기할 것 같은데 아닙니다. 정확하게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방향을 빛의 방향으로 틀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지만 자신의 현실을 정확하게 인지했을 때 그리고 인정했을 때 더 이상 자신의 실패의 정보의 기억에 근거하지 않고 빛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기복은 뭐냐 하면은 현실을 정확하게 인지 안 하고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자꾸 막연하게 망상 속에 빠져가지고 현실은 인지되지 않으면서 이렇게 되면 좋겠다, 막 이렇게 바뀌어 있었으면 좋겠다, 막 그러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기도의 시작은 자기 자신의 지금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시는 게 기도의 시작입니다. 근데 <laughs> 막 그냥 왜 그런 느낌 있잖아. 그냥 이 고통에서 빠져나오고 싶다. 이 고통에서 나는 정말 벗어나고 싶다. 그냥 굉장히 헛된 간절함이에요.
헛되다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어요. 헛된 간절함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막 나름대로는 열심히 막 기도해요. 절도 막 많이 합니다. 근데 막상 현실에 돌아가서 바뀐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건 내 인생의 문제잖아요. 그러면 나는 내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남의 인생이면 그 사람이 바뀌어야 되는 거고 내 인생이니까 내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여기서 절대로 안 바뀌어요. 왠지 알아요? 저 사람보단 내가 좀 덜 잘못한 것 같아서. 진짜예요. 부부지간에도 보면 사실 쌍방간의 문제가 많죠. 근데 절대로 먼저 미안하다는 얘기를 잘 못해요. 왠지 알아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상대자가 좀 더 잘못한 것 같으니까. 그러면 어디를 봐야 되겠어요? 날 봐야 돼요. 이 사람하고 비교해가지고 날 보려고 하면 볼 수가 없습니다. 정말 이 상대방의 장애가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의 실체가 장애가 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나보다 조금 더 잘못했다라는 그 현상이 계속 장애가 돼서 정말 상대방을 정확하게 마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 희망의 시작은 뭐냐면은 나 자신을 정확하게 인지하는 겁니다. 인정하는 겁니다. 그 현실을. 현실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뭔지 아십니까? 자기 수준입니다. 자기 수준을 인정하는 거예요. 자기 수준을 인정했을 때 있잖아요. 더 이상 왈가왈부가 없어집니다. 근데 내 수준이 정확하게 어떤 수준인지 인정이 안 되면요. 그러면 계속 누군가를 탓하는 걸로 에너지 낭비를 하고 소모를 하게 될 거예요. 정확하게 인지하셔야 돼요. 고통스러울 겁니다. 힘들 겁니다. 자기 수준을 인정한다라는 게, 자신의 게으름에 대해서 이렇게 인정을 한다라는 게 얼마나 사실은 괴롭겠습니까? 여러 가지 핑계를 대고 싶음에도 불구하고 핑계 대지 않고 정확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정직한 거예요. 진짜 정직한 건 뭔지 알아요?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 이게 바로 정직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사람이 성실해져요. 진짜로 성실해지기 시작합니다. 굳이 막 간절한 눈빛을 보내지 않아도 이미 삶 속에 그 성실함이 이렇게 녹아나요. 그리고 마지막이 뭐예요? 책임을 지게 됩니다. 첫 번째가 바로 0점 회복해서 있는 그대로를 직시하는 거. 그러면 반드시 빛이 있는 방향으로 에너지를 틀어줄 거예요. 인간의 본능은요, 빛입니다.
빛을 보고 빛을 향해서 끊임없이 몸과 마음을 움직이는 게 인간이에요. 인간은 빛이에요. 인간의 실체가 바로 빛이기 때문에 빛을 따라갑니다. 근데 그 빛의 방향을 찾을 수 있는 힘이 뭐냐? 바로 직시입니다. 0점 회복, 내관. 이게 바로 희망입니다. 여러분들 인생에 희망을 정말 자기 인생을 희망적으로 다시 시작하시고 싶다면요. 자신의 지금의 현실을 부정하지 말고 인정해 주십시오.